안녕하세요, 니팅쌤.
니팅맘입니다.
모사다마의 한국어판으로 털실타래가 출간되었습니다. 와! 제가 모사다마 책을 간간히 사거든요. 1년에 아무리 못해도 한 권에서 두 권 이상, 집에도 한 30권 정도 제가 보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사다마 책이 한국어판으로 나와서 저는 너무 반가워요. 그림만 보던 책이었는데 글을 읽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 모사다마 뜻이 털실타래 이런 뜻이어서 이렇게 털실타래라는 이름으로 나온 것 같아요.
네.
아니, 글씨가 주황색, 이거 어떻게 주황색이라 하지?
<laughs> 다 이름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털실타래. 네. 그리고 여태까지 우리가 뜰 때는 그냥 기호 도안을 보면서 그냥 숫자 이런 것만 이제 체크해서 떴는데 한글로 되어 있으니까 눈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맞아요. 이번 호가 제일 미는 게 뭐죠?
페어아일 니팅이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페어아일로 된 이제 가디건, 모자, 이렇게 베스트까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페어아일. 페어아일이 초보들이 접근하기가 참 힘들고 어려운 기법들이에요.
어렵죠. <laughs> 네네.
진짜 복잡하고 배색이 들어가고, 그리고 옷을 한 벌 만들려면 진짜 이렇게 마음 먹고 떠야 되는 기법이긴 한데, 아, 이런 뜨개 기법들이 있구나, 아, 이렇게 배색하면 예쁘구나, 이렇게 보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옷을 많이 떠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보는 거? 그러니까 눈이 즐거운 지금 그런 느낌이 많이 받고, 제가 이거를 지금 막 떠봐야지 라는 느낌보다 기본적인 옷을 떠보고 페어아일 이 니팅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두 가지 색으로만 배색해서 옷을 떠봤는데, 아, 이렇게 여러 가지 배색으로 어떤 느낌으로 떠질지 좀 궁금하긴 했어요.
네.
정말 고수들만 할 수 있는 기법이지만 한 번은 언젠가는 꼭 떠보겠다.
도전을, 네.
60가지 정도 작품이 들어있어요. 코바늘옷, 대바늘옷, 가방, 그리고 이렇게 블랭킷까지.
네.
지금 이거는 blanket을 지금 완성한 건데요. AC 코튼?
네.
그걸로 떴어요.
이런 블랭킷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에 있는 원작실이 아니더라도 기존에 내가 많이 사용하고 있었던 코바늘 실?
그래서 충분히 조금 굵으면 그 굵은 대로, 가늘면 가는 대로 바늘 사이즈만 정해서 떠도 이렇게 나왔어요.
네. 원작실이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실도 있기 때문에 이제 구하기 어려운 실들이나 직구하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그런 굵기나 그런 사이즈를 보고서 좀 원하는 실들을 이제 국내에서 찾아서 뜨시는 것도 좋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제안을 해드리려고 지금 쌤도 그렇고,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이제 조금 비슷한 실들을 찾아서 지금 샘플 작업을 하고 있어요.
바늘 사이즈 보고.
그래서 저는 기본 이렇게 니트? 지금 뜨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걸 뜨기로 결정해가지고 저는 이제 블리스 실로 사고 바늘로 코를 잡아서 지금 뜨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딱 이 페이지에 이 옷이 정말 딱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지금 뜨고 있는 중이고요.
앞도 예쁜데 뒤도 예쁜 것 같아요. 이거 팔이거든요. 우선 제가 다 완성을 하면 실 소요량 같은 거 알려드릴 거예요. 책 안에 또 유명하신 작가분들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제가 한미란 선생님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은 없는데 이름은 많이 들어봤었거든요. 근데 오늘 책에서 얼굴을 볼 수 있었고, 뜨개 가방 <laughs> 저자님이신 또 이렇게 니팅맘님의 이렇게 책이 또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매일매일 뜨개 가방. 네. <laughs>
너무 예쁘게 사진이, 실물이 더 예쁘지만 <laughs> 아, 맞아.
네. 네. <laughs> 책에 소개되어 있던 그 미니 모칠라가 인기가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가을호에 여기는 페어아일 니팅인데 저는 이제 코바늘을 좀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 배색하는 아이템 중에서 어떤 게 좀 있을까 생각을 해서 leopard 디자인으로 된 이 미니 모칠라 백이 지금 이 털실타래 창간호에만 실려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모칠라 백을 이제 한번 도전해 보려는 초보분들이 이렇게 처음에 뜨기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렇게 뜨개 인구가 점점 늘어나니까 이렇게 출판사 쪽에서도 이렇게 한국어판도 번역해서 나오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듣고 되게 사실은 기뻤어요. 그리고 이게 꾸준히 계속 인기가 있으려면 계속 이제 뜨개를 하는 니터들이 반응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이게 이 책이 나와서 좋고 이제 또 많이 이제 구매도 하고 해야지 또 다음번에도 계속 이제 이렇게 출간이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왔을 때 조금 관심과 사랑이 <laughs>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거기서 더 가면 저의 욕심은 왜 우리나라에 이렇게 뜨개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잡지를 만들지 못할까. 번역판이 많이 사랑을 받으면 진짜 우리나라에서도 이보다 더 멋지게 잡지든 책이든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여러 작가들이 만나면 국내 생산 실로만 이런 책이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거기까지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이번에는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털실타래 창간호 관련된 응원 댓글을 남겨주신 5분을 추첨해서 털실타래 책을 한 권씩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영상 아래에 댓글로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책을 한 권씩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뜨개 책은 뜨개를 하면서 늘 사고 싶고 갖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셔서 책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소문 얘기 해주세요.
네, 네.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지금까지 니팅쌤 감사합니다.
니팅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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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